안녕하세요. 지식과 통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매우 불편하지만 반드시 마주해야 할 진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은행 계좌에 잠자고 있는 돈, 그 현금의 가치가 실시간으로 녹아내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군가는 원화가 곧 휴지 조각이 될 것이라는 극단적인 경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과연 전 세계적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2000년부터 2023년까지 지난 23년간 전 세계의 통화량은 무려 4.9배나 폭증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실질적인 경제 성장률은 2.2배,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6배에 그쳤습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실제 세상이 부유해지는 속도보다 돈이 찍혀나오는 속도가 압도적으로 빠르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했을까요? 우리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2020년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거대한 위기를 기억합니다. 각국 정부와 중앙은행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마치 무한정인 것처럼 돈을 풀었습니다. 환자가 위독하면 일단 수혈부터 하고 보는 의사처럼 경제를 살리는 것이 지상 최대의 과제였고 얼마나 많은 돈이 풀리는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전례 없는 유동성의 시대에 살게 되었습니다. 경제가 조금만 어려워져도 구조개혁이라는 고통스러운 수술 대신 돈을 푸는 손쉬운 마취제를 선택하는 것이 당연한 세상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풀린 돈은 경제를 기묘한 형태로 비틀어 놓았습니다. 바로 실물 경제와 금융시장의 디커플링, 즉 분리 현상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고용지표가 나빠졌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일자리가 줄고 실업자가 늘어난다는 뜻이니 당연히 경제의 적신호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오히려 환호하며 주가가 오릅니다. 왜일까요? 경제가 나빠졌으니 중앙은행이 금리를 내리고 돈을 더 풀겠구나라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실물 경제의 고통이 금융시장에는 호재가 되는 이 기이한 현상은 이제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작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은 2%대였지만 올해는 1% 초반으로 예상되며 사실상 반토막이 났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작년보다 훨씬 뜨거웠습니다. 독일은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는 와중에도 주식시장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돈의 힘, 유동성의 힘입니다. 경제의 근육에 해당하는 금융의 비중이 비정상적으로 커지는 금융심화 현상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경제 공식만으로는 세상을 이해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상황은 구체적으로 어떨까요? 한국은행이 데이터를 제공하기 시작한 1986년 대한민국의 총통화량은 약 48조 원이었습니다. 2023년 그 숫자는 4,045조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38년 만에 무려 84배가 폭증한 것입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 5년 동안의 증가세는 더욱 놀랍습니다. 2020년 8월 3,100조 원이던 통화량은 불과 5년 만에 1,300조 원이 늘어나 4,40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연평균 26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이 새로 생겨난 셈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흐름을 되돌릴 방법이 없다는 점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중기 재정 계획에 따르면 2029년까지 국가 예산은 연평균 5.5%씩 증가하여 835조 원에 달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예산이 전부 세금으로 충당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정부는 매년 100조 원이 넘는 막대한 적자 국채를 발행할 계획입니다. 정부가 적자 국채를 찍어내면 결국 한국은행은 시장 안정을 위해 이 국채를 사들이면서 세상에 없던 새로운 돈을 풀게 됩니다. 이 거대한 흐름은 금리를 조금 올리거나 대출을 규제하는 것만으로는 결코 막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도 매년 최소 200조 원 이상의 돈이 우리 경제에 쏟아져 들어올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투자자로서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통장에 찍힌 내 월급과 잔고는 그대로인데 도대체 무슨 상관이라는 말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실질금리의 함정이 있습니다. 실질금리란 은행이 우리에게 주는 이자, 즉 명목금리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값입니다. 물가가 오르는 만큼 돈의 실질적인 가치는 하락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의 기준금리는 3.5% 수준이고 최근 소비자 물가 상승률 역시 3%대를 오르내립니다. 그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시중은행의 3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는 3.6% 정도입니다.
여기서 이자 소득세 15.4%를 떼고 나면 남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다시 말해 당신이 은행에 1억 원을 1년 동안 예금해서 이자를 받는다 해도 그 기간 동안 물가가 올라 화폐 가치가 떨어진 것을 감안하면 사실상 제자리 걸음이거나 오히려 손해라는 뜻입니다. 당신의 돈은 은행 계좌 안에서 조용히 그 가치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통화량이 폭발하는 시대에 현금을 그저 은행에만 맡겨두는 것은 구멍난 항아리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통화량의 폭발은 필연적으로 부의 양극화를 심화시킵니다. 이런 상황은 마치 폭설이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자기 소유의 넓은 마당을 가진 사람은 내리는 눈을 전부 받아 자신의 자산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마당이 없는 사람은 그저 길 위에 쌓이는 눈을 바라보거나 그 눈 때문에 길이 막혀 고통받을 뿐입니다. 여기서 눈은 시중에 풀리는 돈, 즉 유동성이고 마당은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자산입니다. 돈의 가치가 하락할 것을 아는 자산가들은 낮은 금리로 더 많은 돈을 빌려 더 많은 자산을 사들입니다. 부동산, 주식, 금과 같은 실물 자산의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자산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오직 자신의 소득에 의존해 살아갑니다. 하지만 자산가들이 올려놓은 부동산 가격, 전세 가격, 월세 가격을 감당해야 합니다. 결국 소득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산가들이 만들어 놓은 인플레이션의 대가를 고스란히 치르게 되며 격차는 돌이킬 수 없이 벌어집니다. 나만 돈 없고 다들 돈이 많다는 자조 섞인 한탄은 더 이상 농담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돈이 녹아내리는 시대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이 현상은 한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자료를 보면 2010년대 이후 미국의 통화량 M2 증가 그래프와 S&P 500주가 지수 상승 그래프, 그리고 평균 주택 가격 상승 그래프는 거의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돈이 풀리는 만큼 자산 가격이 올랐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제는 기축통화인 달러의 가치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막대한 부채 때문입니다. 기축통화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자 전 세계의 스마트머니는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바로 금, 에너지, 구리와 같은 실물 자산입니다. 올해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런 관점에서 한국의 상황을 보면 왜 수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서울 아파트에 집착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서울 아파트는 원화가치 하락이라는 거대한 파도로부터 자신을 지켜줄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최후의 방주처럼 여겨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끊임없이 늘어나는 통화량과 그로 인한 화폐가치 하락이라는 거대한 흐름은 개인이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흐름을 외면하고 가만히 있기만 한다면 우리는 상대적으로 점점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부의 격차는 이미 극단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상위 1%가 가진 순자산과 하위 90%가 가진 순자산의 총액이 거의 같아졌습니다. 한국 역시 일본보다 부의 불평등이 더 심각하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 현상을 넘어 사회 구조 자체가 재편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원화는 국제적으로 거의 통용되지 않는 지역 통화에 불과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가 부채가 임계점을 넘어 증가한다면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것이 경제의 위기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과거 남유럽 재정위기 당시 스페인의 국가채무 비율은 69%였습니다. 우리의 국가채무 비율 역시 빠르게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적극적으로 화폐가치 하락에 대응하고 자산을 통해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을 공부해야 합니다. 이 흐름을 놓치고 지켜만 보고 있기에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하는데 깊은 통찰을 주었기를 바랍니다.